OpenAI Chat G P T Talk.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 예, 대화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무엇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으신가요?
아, 예, 방금 전에 그 제가 사진을 업로드 해드렸거든요.
아, 지금 제게 사진을 업로드하셨군요. 제가 이미지 확인 기능이 있으니 보내주신 사진에 대해 말씀해 주시면 같이 이야기 나눠볼까요?
어, 예, 사진, 사진 확인이 학습이 되셨나요?
아, 죄송합니다. 지금은 제가 이미지 확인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아서 사진 내용을 직접 확인할 수 없어요.
아,
이미지에 대해 설명, 네, 다른 거,
그러면 그 전에 대회, 대화창에 있는 것을 검색할 수는 있나요?
알겠습니다. 이전 대화 내용을 바탕으로 말씀하시는 것 같네요. 제가 기억하는 내용을 통해서만 접근할 수 있어서 직접 검색 기능은 없어요. 혹시 예전에 나눈 대화 중에 궁금한 내용이 있나요?
아, 그런가요? 그러면은 지금은, 지금은 실시간 대화 중에 사진을 보고 학습하거나 할 수 있는 기능은 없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현재는 사진을 실시간으로 확인하거나 그 내용을 학습하는 기능은 제공되지 않고 있어요. 이미지에 대해 설명해 주시면 그에 따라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 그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어떤 걸 해볼까요?
예, 제가 영어 단어를 말씀드리면 그 그것에 대한 한글 뜻과 영어로 뜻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아이디어네요. 준비됐어요. 말씀해 보세요.
예, 첫 번째 단어는 마크, 마크라는 뜻인데 이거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
마크라는 단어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한국어로는 주로 표시, 흔적, 점수 등으로 번역됩니다. 영어로는 어떤 물건이나 표면에 남겨진 사인이나 심볼을 가리키기도 하고 시험이나 평가에서 받은 스코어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또 목표나 목적을 가리킬 때도 사용되죠.